정책실장 직무대리 복지정책관 백영택입니다. 민생회복 소비쿠폰 2차 지급 대상자 선정 기준 관련하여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대상자 선정 단위는 가구 단위인 가구 구성에 대한 설명입니다. 2025년 6월 18일을 기준으로 세대별 주민등록표에 함께 등재된 사람을 하나의 가구로 구성하되 주소지가 다른 경우라도 건강보험 피부양자인 배우자와 자녀는 하나의 경제공동체로 보아 동일한 가구로 책정합니다. 다만 주소지가 다른 경우 부모는 피부양자라 하더라도 다른 가구로 보며 맞벌이 부부는 별도의 가구로 보되 부부가 동일한 가구로 구성되었을 때 더 유리한 경우에는 동일한 가구로 인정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민생회복 소비 쿠폰은 국내에 거주하는 국민을 대상으로 지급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나 재외국민과 외국인도 주민등록표 등재 및 건강보험의 자격을 보유하는 경우 등의 요건을 갖추면 지급 대상으로 인정합니다. 또한 영주권자, 결혼이민자, 난민 인정자는 건강보험 자격이 있거나 의료급여 수급자라면 주민등록과 무관하게 지급 대상에 포함됩니다. 마지막으로 1차 지급 시 추가 지급 대상이었던 기초, 차상위, 한부모 가족 등 취약계층 314만 명도 2차 지급 대상이 당연히 되며 거주 불명자는 주민등록표의 세대원과 무관하게 별도 1인 가구로 구성되어 선정 기준에 부합된다면 지급 대상으로 포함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소득 하위 90%에 해당하는 가구 선별을 위해서는 고액 자산가로 판별되는 가구는 지급 대상에서 우선 제외되었습니다. 고액 자산가 제외 기준은 가구원 합산 2024년 재산세 과세 표준 합계액이 12억 원을 초과하거나 2024년 귀속 금융소득 합계액이 2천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입니다. 이 경우에 해당 가구의 가구원 모두가 지급 대상에서 제외되며 제외 대상은 약 92만 7천 가구로 248만 명 정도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고액자산가를 제외한 이후에 2025년 6월 부과된 가구별 건강보험료 합산액을 기준으로 소득 하위 90%를 선별하였습니다. 대상자 선정 여부는 가구 단위로 판단하였으며 6월 부과된 가구의 건강보험료 합산액이 선정 기준액 이하인 경우에는 가구원 모두가 지급 대상이 됩니다. 건강보험료 선정 기준액은 가구 유형별, 가구 원수별로 각각 기준액이 상이합니다. 이 내용은 저희 보도자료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특히 청년 세대와 고령층 비중이 높은 1인 가구와 합산소득이 많은 맞벌이 등 다소득원 가구가 지급 대상에서 배제되지 않도록 형평성을 고려해야 한다는 부분을 말씀드립니다. 1인 가구는 직장 가입자를 기준으로 연소득 약 7,500만 원 수준을 선정 기준으로 결정하였습니다. 다소득원 가구는 가구원 수를 한 명 추가한 선정 기준을 적용하도록 하였습니다. 예를 들면 다소득원인 직장가입자 4인 가구는 저희 보도자료 3페이지에 나와 있는 것과 같이 직장가입자 건보료 기준 4인 가구의 기준인 51만 원이 아닌 거기에 한 명을 더한 5인 가구 기준인 60만 원까지 지급 대상으로 포함하였습니다. 그럼 이어서 세부적인 민생회복 소비쿠폰 2차 신청 및 지급 방안에 대해서는 행정안전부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행안부 한순기 지방재정경제실장이 2차 신청 지급 방식 및 절차에 관해 설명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행정안전부 지방재정경제실장 한순기입니다. 2차 민생회복 소비쿠폰의 구체적인 신청, 지급 방식 및 절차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2차 소비쿠폰도 개인별 신청이 원칙입니다. 1인당 10만 원을 지급해 드릴 예정입니다. 2차 소비쿠폰은 소득 하위 90%를 선별하여 지급하는 만큼 대상자 여부를 사전에 알려드리는 민생회복 소비쿠폰 사전 알림 서비스를 시행합니다. 네이버 앱, 카카오톡, 토스 등 17개 모바일 앱과 국민비서 홈페이지를 통해서 안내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요청하신 국민께서는 신청 개시 일주일 전인 9월 15일 오전부터 순차적으로 대상자 여부를 안내 드릴 예정입니다. 지난 1차 지급 시에 사전 알림 서비스를 요청하셨던 분들은 금번 2차 지급 시에는 별도 신청 없이 알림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9월 22일 월요일 오전 9시부터는 본인이 직접 대상자 여부를 조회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온라인 조회는 건강보험공단과 카드사의 홈페이지, 앱 등에서 가능하며 주민센터와 은행 영업점 방문을 통해서도 조회하실 수 있습니다. 홈페이지 접속 장애 등 혼란을 방지하기 위해서 신청 첫 주인 9월 22일부터 26일까지는 출생연도 끝자리를 기준으로 요일제를 운영할 계획입니다. 다음은 신청 방법과 일정입니다. 1차와 마찬가지로 2006년 12월 31일 이전에 출생하신 분은 개인별로 신청하고 개인별로 지급받으며 미성년자의 경우 주민등록 세대주가 신청하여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만 주민등록표에 세대주 지위를 가진 성인이 없는 경우에는 미성년자가 직접 신청하여 받으실 수 있습니다. 신청 지역은 6월 18일 당시에 주민등록상 주소지 관할 지자체를 기준으로 합니다. 2차 소비 쿠폰은 9월 22일 월요일 오전 9시부터 10월 31일 오후 6시까지 신청하실 수 있으며 1차와 마찬가지로 신용카드, 체크카드, 지역사랑상품권, 선불카드 중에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먼저 신용체크카드로 받고 싶은 국민께서는 카드사 홈페이지, 앱, 콜센터 등을 통해 신청하실 수 있고 카드사와 연계된 은행 영업점에서 직접 방문하여 신청도 가능합니다. 모바일 카드형 지역사랑상품권 충전을 희망하시는 분께서는 자치단체별 지역사랑상품권 앱을 통해서 신청이 가능합니다. 또한 선불카드를 희망하신다면 주소지 관할 읍면동 주민센터를 방문하시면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고령자와 같이 거동이 불편하신 분을 대상으로 지자체에서 직접 방문하여 신청과 지급을 도와드리는 찾아가는 신청도 운영합니다. 특히 1차에 이미 찾아가는 신청을 요청한 국민께서는 별도로 신청하지 않으셔도 읍면동 공무원께서 직접 찾아가서 방문해서 접수, 지급할 수 있도록 선제적으로 조치하겠습니다. 지급 대상 선정 결과에 대한 이의 신청 절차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9월 22일부터 10월 31일까지 온라인 국민신문고를 통해 이의 신청하실 수 있으며 읍면동 주민센터 방문을 통한 오프라인 접수도 가능합니다. 이 신청도 시행 첫 주는 요일제로 진행될 예정이며 접수된 이의 신청은 자치단체와 건강보험공단에서 심사하여 그 결과를 개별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한편 본인의 건강보험료는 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와 앱에서 직접 확인이 가능하며 건강보험료 조정이 필요하신 경우에는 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와 앱, 고객센터 1577 1000번을 통해 세부적인 절차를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고액자산과 제외 기준과 관련해서는 본인의 재산세 과세표준은 위택스 홈페이지와 앱에서, 금융소득은 홈택스 홈페이지와 앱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확인 결과 이견이 있으신 경우에는 관할 자치단체에 이의 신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사용지역과 사용처입니다. 2차 소비쿠폰을 사용지역도 주민등록상 주소지를 기준으로 합니다. 주소지가 특별시 광역시인 경우에는 해당 특광역시, 도지역인 경우에는 시군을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만 병역 의무를 수행하는 군 장병은 여건상 이동이 제한되므로 복무지에서 소비쿠폰 신청 사용이 가능하도록 개선하였습니다.
또한 사용처의 경우도 1차와 마찬가지로 백화점, 대형마트, 유흥업소 등을 제외한 연매출액 30억 이하 소상공인 업종에서 사용하실 수 있으며 소비 여건이 열악한 일부 읍면동 지역 하나로마트와 로컬푸드 직매장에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에 더해 2차 지급부터는 연매출액 30억을 초과하는 지역 생협도 소비 쿠폰 사용처에 포함하였습니다. 민생회복 소비 쿠폰의 사용기한은 1, 2차 모두 11월 30일 24시입니다. 11월 30일 24시까지이며 기간 내 사용하지 않으신 잔액은 소멸됩니다. 민생회복 소비 쿠폰이 지역경제 회복의 목적을 충분히 거둘 수 있도록 기한 내 사용해 주시기를 요청드립니다. 다음은 스미싱과 부정유통 대응 조치입니다. 민생회복 소비쿠폰 2차 지급을 앞두고 정부와 카드사를 사칭한 스미싱 증가가 우려됩니다. 정부와 카드사는 URL이나 링크가 포함된 문자나 메시지를 직접 발송하지 않으므로 이를 사칭한 스미싱에 각별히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부도 스미싱으로 인한 국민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범부처 협력을 강화해서 적극 대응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민생회복 소비쿠폰 유통 사례에 대해서는 강력하게 조치할 계획입니다. 소비쿠폰을 현금화하는 등 사업 목적과 달리 사용하는 경우에는 보조금법에 따른 지원금 반환, 제재 부과금 부과가 가능하며 판매자도 여신 전문금융업법에 따라서 징역이나 벌금형이 부과될 수 있습니다. 현재 자치단체별로 부정유통신고센터를 운영하고 있으며 경찰청도 특별단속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는 소비쿠폰 취지에 맞게 올바르게 사용해 주시기를 거듭 당부드립니다. 정부는 자치단체와 협력하여 민생회복 소비쿠폰을 최대한 신속하게 지급하고 사용 과정에서도 국민 불편이 최소화되도록 제반사항을 철저히 준비하겠습니다. 아울러 금일 18시에 1차 소비쿠폰 신청은 마감됩니다. 미처 신청하지 못하신 국민께서는 반드시 시간 내에 신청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질문 답변 시간을 진행하겠습니다. 질문이 있는 기자님은 손을 들어주시고 제가 지명하면 꼭 소속과 성명을 말씀하신 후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질문 있으시죠? 네. 강 기자님.
아, 네, 안녕하세요. 뉴시스 강지은인데요. 네. 그 소득상위 10% 배제에 대한 얘기는 지난 1차 지급 발표 때도 있었지만 그 이유에 대한 좀 공식적인 설명은 좀 없었던 것 같아서 그 10% 배제의 그 당위성에 대한 설명을 한번 더 다시 한번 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연관된 질문이긴 한데 2021년 그 국민지원금 지급 당시에는 이제 소득 하위 80%가 대상이었는데 이번에는 이제 90%를 조금 더 이 범위를 넓힌 이유에 대해서도 같이 부탁드립니다.
네, 근본 민생회복 소비 쿠폰은 크게 두 가지 목적을 가지고 시작을 했습니다. 소비 진작과 소득 지원이라는 두 가지 목적을 가지고 시작해서, 그래서 1차와 2차로 구분해서 시작을 했고, 1차의 경우는 전 국민을 대상으로 소비 쿠폰을 지원했고, 2차는 소득 지원의 의미도 있어서 소득 하위 90%를 대상으로 지원하도록 결정을 했고, 지난 80%와 90% 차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난 80%인 경우에는 저희가 중위 소득 기준으로 보면 한 180% 정도가 되어서 많은 분 국민들께서 컷오프되고 배제된다는 문제점과 지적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보완되어서 10%가 높아진 90%로 해서 고소득층의 일부 층만 제외하고 나머지는 소비 진작과 소득 지원의 취지를 살리는 측원에서 90% 정해졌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예, 추가로 다시 하나 여쭤보면 그 10%를 중심으로는 약간 좀 불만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는데 여기에 대한 좀 의견은 어떠신지도 같이 부탁드릴게요.
네, 그건 20%든 10%든 5%든 나올 수 있는 문제일 거로 보이고요. 방금 설명드린 대로 그래도 우리 사회 전체가 공감하는 고소득자 10%, 아까 설명드린 대로 특히나 고액 자산가 기준 같은 거라든지 건보료 기준에 있어서 우리 근로소득이나 지역 가입자들의 건보료 기준들이 아마 국민들이 납득할 수 있는 고소득자에 대한 공감이 있을 거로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네, 다음 질문.